안녕하세요. 7월 11일 토요일 을묘일진입니다. 을묘는 토끼가 떼로 몰려다니는 형국의 기운입니다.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7월 11일 토요일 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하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 쥐띠는 식신의 기운입니다. 식신은 자신의 운입니다. 나와 후대를 연결해주는 자식, 그런 기운이 좋은 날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다면 불러들여서 식사 자리 한번 마련하는 게 좋은 날이 됩니다. 행운의 방향은 동쪽입니다. 금전 유리하고요. 애정도 유리한 날입니다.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일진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11일 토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기회가 옵니다. 오늘은 본인이 감당하기 약간 힘든 일도 닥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틴다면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61년생은 다툼수가 있습니다. 성과나 소식에 유리한 날이고요. 애정이나 경쟁은 불리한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7월 11일 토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던 길로 쭉 한눈 팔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일이든 사람이든 묵은 것에 정성을 들여야 될 때입니다. 새 것 찾아봐야 도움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기존에 관계를 맺어왔던 사람들, 기존에 하던 일에 더 정성을 쏟아야 될 하루다 보시면 됩니다. 애정 유리하고요. 경쟁도 유리한 날입니다. 금전이나 성과는 기대한 만큼 올라오지 못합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7월 11일 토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정과 우애를 다질 때입니다. 가까운 친구나 또는 형제 간에 좀 더 우애를 다지고 또 관계를 돈독하게 할 수 있는 좋은 기운입니다. 51년생은 형제 간 다툼수가 좀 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애정이나 경쟁은 유리한 날입니다. 금전 불리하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7월 11일 토요일 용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무리를 잘 해야 할 시기입니다. 오늘 용띠는 도중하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럴 때는 시작한 일이 있으면 마무리를 잘 매듭을 지어야 됩니다. 뭐 여행 계획이나 어떤 일의 계획이 있다면 그것 또한 마무리를 잘 지어야 하고요. 그러한 시기다 보시면 됩니다. 소식 유리하고요. 성과나 금전은 다소 불리한 일진입니다. 나머지는 보통 일진이고요. 행운의 수는 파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3과 7입니다. 7월 11일 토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쁜 소식이 많은 날입니다. 오늘 뱀띠는 정인의 일진입니다. 소식, 기쁜 소식, 또 계약, 문서 이런 데 유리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족과 떨어져 있다면 엄마한테 전화 한 통 넣어보시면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2001년생은 문서 조심하시고요. 경쟁이나 소식은 유리한 일진입니다. 성과나 애정은 불리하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7월 11일 토요일 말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형편에 맞게 모든 것들을 운영하시면 좋은 날입니다. 과욕 부리지 마시고요. 내 능력이나 내 재력이나 내 환경을 살피셔가지고 어떤 일을 추진하는 게 좋겠다. 여행도 마찬가지고 또 사업도 마찬가지고 내 실력껏 내 힘껏 추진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경쟁 유리합니다. 소식도 유리한 날이고요. 애정이나 금전은 불리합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11일 토요일 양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순리대로 하셔야 될 때입니다. 편법이나 위법, 불법 이런 걸로 이룬 성과들은 조만간 물거품처럼 날아가게 마련입니다. 오늘은 합리적으로 규칙에 맞게 일을 처리하는 게 좋은 날이다 생각하시고요. 91년생은 관재 조심하셔야 됩니다. 소식, 성과는 유리한 날입니다. 애정 경쟁은 불리하고요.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7월 11일 토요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이익에 흔들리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오늘은 어느 정도 내가 기대했던 수익도 생기고 또 재정적 여유도 좀 생기는 날입니다. 하나하나 작은 것까지 꼼꼼하게 따져서 이익을 챙기려고 하다 보면 인심을 잃게 되어 있습니다. 금전 성과는 유리한 날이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청색이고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7월 11일 토요일 닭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물러설 때입니다. 오늘은 도처의 다툼 또 함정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하루다 생각하시고요. 나아가기보다 물러서서 또 여행 계획이 없다면 일부러 외출도 좀 삼가하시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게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시고, 81년생은 부부 다툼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대체적으로 불리한 가운데 애정이나 소식은 기대해봐도 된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7월 11일 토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대의 허물을 덮어야 될 때입니다. 오늘 개띠에게는 상대방의 허물이 너무 잘 보입니다. 그래서 지적하고 싶고 몰아붙이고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좀 모른 척 상대에게도 숨 쉴 공간을 좀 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덮어두시는 게 더 낫다. 성과 유리하고요. 소식도 유리한 날입니다. 경쟁은 불리하니 참고하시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운이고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7월 11일 토요일 돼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말 안 해도 주변에서 인정하는 날입니다. 입으로 들락거리는 모든 것들은 생명입니다. 내 안으로 들어가는 곡식도 내 몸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것들이고요. 내 입에서 나오는 바람도 불을 살리는 불이기도 합니다. 또 불을 끄기도 합니다. 그 바람으로. 그래서 입으로 들어가고 나온 것은 귀하게 취급을 해야 됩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도 내 한마디로 상대방을 죽일 수도 있고 또 살릴 수도 있는 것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돼지띠는 입으로 들락거리는 모든 것을 정갈하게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말도 예쁘게 하시고 먹는 것도 가려서 드시고 이렇게 해야 탈이 없습니다. 71년생은 시비 조심하시고요. 금전 유리하고요. 애정도 유리한 일진입니다. 소식이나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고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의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이상으로 7월 11일 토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감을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